해외여행 심리가 회복되면서 제주에서도 여권 발급이 쉽지 않습니다. 대기자가 늘면서 발급 기한이 기존 닷새에서 열흘 이상으로 늘었습니다. 반면 제주를 찾는 내국인 관광객은 감소 추세입니다. 신윤경 기자입니다.
제주도청 민원실입니다. 여권을 발급하거나 갱신하려는 이들로 북적입니다. 사람들이 몰릴 때는 대기표를 뽑고 한 시간가량 기다려야 민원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네, 답답했었죠. <laughs> 그래갖고 많이 완화됐다고 해서 한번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
억눌렸던 해외여행 심리가 빠른 속도로 회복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부터 십이월간 제주도 여권 발급량은 만 육천 건으로 코로나 이전인 이천십구 년 같은 기간보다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달 보름간 신청 건수도 삼천백 건을 넘어 지난해 일월 신청 건수의 다섯 배를 넘었습니다. 발급 기간도 통상 닷새에서 십일 일까지 증가했습니다.
앞으로 더 폭증이 되면 조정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사실상 이제 노력은 할 걸로 보입니다. 더 지연되지 않도록 하는 노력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해외여행을 찾는 이들이 늘면서 제주 방문객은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올 들어 제주를 방문한 내국인은 오십만 팔천 명으로 지난해 오십오만 명에 비해 칠 점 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이 늘고 있긴 하지만 직항 노선 확충이 더뎌 지난해 대비 오천 명가량 증가하는 데 그치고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 그 홍보를 위해서 해외 현지 판촉 활동을 강화하고 내국인 유치를 위해서 온오프라인 홍보 마케팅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해외여행을 가려는 이들이 당분간 증가 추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코로나십구로 반사이익을 누렸던 제주로선 관광의 질을 높이기 위한 대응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JIBS 신윤경입니다.